안녕하세요. 잼TV 시청자 여러분, 잼코치입니다. 오늘은 챕터 1에서 말씀드렸었던 이용대 선수나 신백철 선수, 그리고 요즘 잘 나가는 수카물조 선수가 쓰는 그 서비스 눌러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챕터 1에서는 초보자들을 위한 기초 강의 영상이었다면 이번 영상은 상급자들이 좀 더 공격적이고 예리하게 서비스를 넣기 위한 영상 강의입니다. 제가 눌러 넣는 서브의 방법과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일단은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저번 시간에는 이렇게 왼팔을 고정한 상태에서 오른팔만 움직여서 서브를 넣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 눌러 넣는 서브에서는 왼팔이 고정하지 않고 왼팔이 같이 움직이면서 서브를 넣는 게 키포인트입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 왼팔이 고정해서 서브를 넣는 게 아니라 왼팔과 오른팔이 같이 이동하면서 서브를 넣는 게 중요합니다. 제가 여러 번 반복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헤드가 손목을 넘어가지 않게 여기서 그대로 손목까지만 올라가게 서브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아래에서 라켓이 시작해서 서브를 넣는 거와 동시에 헤드가 손목과 수평한 상태로 넣는 게 포인트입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아래에서 시작해서 손목이 올라가는 거, 이렇게 해야 상대방으로 하여금 서브를 좀 더 공격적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요령은 이 모든 동작들이 한 동작으로 이루어져야 폴트가 아니고 그 다음에 상대로 하여금 좀 더 타이밍을 뺏어올 수 있습니다. 눌러넣는 서비스 방법에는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제가 지금까지 배드민턴 하면서 서비스에 대한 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서비스는 서비스가 잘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의 타이밍을 뺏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서브를 넣을 때 물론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선수나 다른 동호인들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일단은 상대의 타이밍을 뺏기 위해선 잡아놓는 게 중요합니다.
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서 서브를 잡고 바로 넣을 수도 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잡고 나서 기다렸다가 상대방의 움직임을 보고 안전하게 넣는 것 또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팁은 서비스를 넣을 때 공을 바라보면서 넣는 게 아니라 잡아놨으면 상대방을 보고 넣는 게 또한 팁입니다. 그래야 내가 서비스를 넣고 상대방이 치는 거를 보면서 다음 볼을 예측해서 빠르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 팁은 서브 연습을 하실 때는 어느 정도 내가 완벽해질 때까지는 한 방향으로 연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한 곳을 목표해서 그곳으로 내가 정확하게 넣을 때까지 서브 연습을 계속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생각이 되면 한 10도 정도 아주 미세하게 방향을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. 한 번에 너무 크게 방향을 바꿔서 연습하기보다는 조금씩 각도를 바꿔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 이게 어느 정도 이것 또한 연습이 많이 되셨다면 상대방이 라켓을 준비하고 있는, 예를 들어서 백핸드로 준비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어느 정도 포핸드로 넣을 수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포핸드로 준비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백핸드 방향으로 서비스를 넣을 수 있게 그 정도까지는 연습을 하셔야 게임하실 때 좀 더 유용하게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오늘 연습한 이 눌러넣는 서비스의 장점은 상대로 하여금 타이밍을 좀 더 뺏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연습을 많이 하시게 된다면 서비스가 뜨는 경우가 줄어들게 되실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좀 더 전위에서 서브를 넣고 다음 볼을 잡는 데 있어서 좀 더 여유 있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좀 더 여유 있게 배드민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10개 중에서 3개를 집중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하나. 아니. <laughs> 안 할래. 하나, 둘, 셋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와!